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수암신당의 신비입니다.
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운세를 좀 미리 봐보려고 해요.
네네.
네, 앞으로 계속 틈틈이 보긴 할 건데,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어, 쥐띠, 예, 자축인묘 진사오미 중에서 일 번 타자, 예, 쥐띠를 보겠습니다.
쥐띠. 음, 쥐띠. <laughs> 네네. 음.
칠십이 년생 쥐띠 운세 위주로 좀 봤으면 좋겠고요.
네. 네. 우리 쥐띠분들이 삼재였잖아요.
아, 그래요?
삼재, 오늘, 요번에, 올해 나가는 삼재고.
아, 나가요?
이제 우리 쥐띠 여러분, 자, 너무 많이 힘드셨죠?
그럼, 네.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삼재 때문에도 힘들지만, 우리 임자생분들이 좀 많이 힘들었어. 어, 근데, 음, 내년에, 올 하, 하반기? 이제 내년서부터는 슬슬슬슬 이제 풀립니다.
아, 내년부터 풀려요?
네.
드디어?
네, 드디어. 귀인도 나타나고, 하고 싶었던 일도 좀 추진해도 좀 좋을 것 같고, 정말 지금 가슴이 많이 답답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뭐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 앞이 막히고 뒤도 막히고, 자식 때문에 또 힘들고, 어? 우리 임자생분들이 다 많이 그랬을 것 같아. 어? 이거 많이 힘들었대. 우리 할머니가 아이고 많이 힘들었구나. 우리 어? 쥐띠들이 쥐띠들이 <laughs> 우리 임자생분들 진짜 많이 고생하셨고요. 어, 이제 뭐 삼재도 끝나고 그러니 마음도 이제 홀가분하게 좀 생각을 하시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새롭게 뭐 추진했던 일도 좀 마-, 좀 풀리고, 내가 투자받고 싶었던 거 그런 것도 좀 풀리는 형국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음.
그러니 내가 좀 투자를 못 받고 막 이렇게 안절부절했던 사람은 좀 귀인으로 인해서 좀 정, 이렇게 나쁜 사람들이 좀 안 좋았던 사람이 좀 정리가 되고, 정리가 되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그런 분한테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또 여자분들, 쥐띠 임자생분들은 좀 자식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다 그러면 조금 마음을 조금 놔도 될 것 같아요. 우리 내년에는 조금 애들, 아이들도 좀 이렇게, 음, 하는 일이 조금 슬슬슬슬 좀 풀리고, 어, 좀 그럴 것 같아. 좀 어깨를 좀 내려놔도 되지 않을까. 어? 어깨에 이렇게 무거웠던 짐 같은 거를 좀 내려놔도 되지 않을까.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좋다는 거지. 괜찮습니다, 임자생분들.
음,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그렇고.
여기서, 음, 음, 우리 엄, 엄마들, 엄마들 마음은 다 그렇잖아요. 자식이 잘 되길 바라고. 딱 그 나이에 다 그렇지 않아요? 어, 자식 때문에 막 속 썩은 거 있으면 안 되는 일이 있으면 얼마나 힘들겠어, 자식 때문에. 근데 자, 자손이 좀 잘 풀릴 것 같아.
그래서 좀 거기에서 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고, 무거웠던 어깨도 좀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남자분들, 임자생 남자분들은 좀 귀인이 따라서 좀 하던 일 하는 일 정리가 나쁜, 안 좋던 사람은 좀 정리가 되면서 좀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 그분으로 인해서 좀 이렇게 활기차게 조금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내년에도 좀 경기가 좀 안 좋아. 어, 좋지가 않아서 밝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뭐 경기가 안 좋아서 다 안 좋은 건 아니잖아.
네, 많이 안 좋겠죠? 네.
근데 임자생분들이 내년에 좀 많이 좋아요. 괜찮아. 그러다 보니 우리, 어, 임자생분들이 또 그 자영업?
네.
어, 자영업 했던 사람들도 괜찮아. 굉장히 많이 힘들었잖아요. 자영, 자영업 했던 사람 막 수출도 해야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쪽도 좀 풀리니, 어, 좀 활기차게 움직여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주의할 점이나,
어, 주의할 점? 그치. 제일 중요한 거죠.
네, 주의할 점이,
어, 사람을, 제 할머니가 그랬는데, 사람을 너무 믿지 마라.
아, 사람을 믿지 마라.
어, 어, 귀가, 귀가 너무 얇다, 우리 임자생분들이.
귀인, 귀인은 나타나지만 모든 사람을 믿지 마라.
어, 너무 믿지 말고, 귀가 얇아서 니들이 이렇게 많이 힘들었구나. 할머니가 그러셔. 어? 그래서 손해도 많이 보고, 어? 귀가 너무 얇아. 어?
음,
그리고 우리 임자생분들이 마음이 여려요.
음,
여려서 퍼주고 못 받고, 어? 믿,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서 또 괴롭고, 또 이런 형국, 이런 사람들이 많아, 임자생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상처받고, 어? 니들이 그렇단다. <laughs> 그러니 그런 걸 조금 귀, 귀를 좀, 귀가 조금 팔랑귀였으면 그걸 좀 닫고, 어?
음,
그러다 보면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람을 너무 믿지 말고 귀를 좀 닫고, 어? 그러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길 거고. 우리 임자생분들이 이혼한 사람들도 많아요, 보면.
네.
어, 이혼한 분들도 많은데, 새로운 또 연인이 이렇게, 어, 들어올 수 있거든요.
음, 배우자. 음,
어, 그분들도 괜찮아.
음,
어, 그렇다고 다 괜찮으면 뭐 다 좋지.
음, 음.
나도 좋고 다 좋지. 응? 근데 내가 항상 다 좋다고 얘기는 할 수가 없어요. 나도 여기 앉아서 어떻게 다 좋냐.
자, 임자생들이 내년에 연애운도 좋다.
응? 네, 연애운도 괜찮아요.
그러면 뭐, 뭐, 이혼하신 분들 말고, 뭐, 유부남, 유부남들 연애운, 아니, 부부간에, 어, 부부간에 더 끈끈해지고 뭐 이런다는 말씀이신가요?
새로운 <laughs> 아, 유부남, 유부녀, 유부남, 유부녀. 부부간이 끈끈해지는 거 그런 건 없어.
아, 그런 거 없어요?
<laughs> 근데 이혼, 이혼수가 이렇게 많아. 우리 임자생 이혼하신 분들이 많아서.
특히 내년에 많다는 말씀이신가요?
뭐 내년에 많다? 그러면 뭐 거의 내년에 많고 올해 적고 그렇게 그렇지는 않고, 어, 이별수가 있는 사람은 우리 임자생분들이 조금 이별수가 있어.
음.
있다 보니, 어, 있다 보니 좀 외롭고, 어?
아, 이별수가 좀 있어요?
그래. 뭐 어떡해.
음.
아, 그런 건 좀 확실한 것 같아. 어?
어쨌든, 그러니까, 임자생, 임자생년들, <laughs> 발음이 잘 안 되는데, 어쨌든, 내년에 사업도 그렇고, 뭐, 인간, 뭐, 뭐, 연, 연애운도 좋고, 음, 다 좋네요.
<clears throat> 연들? <laughs> 어떻게 임자생? 네네. 네, 괜찮아요. 괜찮고, 다만, 이제, 뭐 안 좋은 거?
음.
안 좋은 거, 뭐, 주의하죠.
주의할 점은 지인들, 말 다 듣지 말라.
그치. 음, 팔랑귀라.
어, 팔랑이라 말 다 듣지 말고, 소신 있게.
음, 팔랑귀라 다 듣지 말고, 소신 있게 좀 움직이시고, 음, 뭐, 하시는 일?
네.
하시는 일도 그렇게 막 썩 나쁘지는 않지만, 음, 주춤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너무 또 낙담하지 말고, 아무튼, 지금 한 몇 년 안 좋은 것보다 지금이 더 낫다는 거야, 앞으로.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임자생이세요?
네, 임자생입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